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이제 날씨가 정말 추워졌어요.
네, 겨울이죠.
네, 날씨가 쌀쌀하면 뜨끈한 국물이 우리 몸도 마음도 잘 녹여줄 것 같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얼마 전에 재래시장을 갔다가 동치미도 사고 뭐 했는데 그때 사온 게 동태, 꽁꽁 언 동태.
네.
겨울에 이제 김장하는 날 저희 집은 이제 수육보다는 동태찌개를 끓였었거든요. 김장하고 남으면 그 옆에 남아있던 양념을 그냥 엄마가 배추를 슥슥 닦아가지고 그 양념으로 이제 동태찌개를 끓여주셨는데, 동태찌개 끓이는 법 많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끓이는 동태찌개는 또 저만의 비법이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오늘은 그 비법을 담아서 맛있게 동태찌개 끓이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재료 보겠습니다.
네, 동태 큰 거 한 마리 5,000원 주고 샀습니다.
동태. 네.
동태 한 마리, 그리고 당연히 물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보면 무, 그 다음에 대파, 청양고추, 칼칼한 맛을 도와줄 고춧가루, 그 다음에 소주가 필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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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춧가루, 소주, 맛술, 새우젓, 다진 마늘, 생강, 굵은 소금.
그 다음 맛술, 새우젓, 다진 마늘, 생강, 굵은 소금 준비해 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동태는 요대로 쓰는 게 아니라 세척을 좀 해줘야 됩니다.
네.
물, 그 다음에 전복처럼 소금 한 줌으로 씻어주시면 좋아요. 여기서 이제 필요 없는 부분, 먹지 못하는 부분 이렇게 하나씩 지느러미 잘라주시고요. 지느러미 깨끗이 손질. 그리고 비늘 있죠?
네.
비늘도 살살 이렇게 하면 훨씬 더 껍질까지 부드럽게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비늘 많이 나오죠?
네.
비늘도 살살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게 먹을 부위를 좀 분리를 해야 되거든요.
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요건 애예요, 애.
네.
간. 알이 들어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이런 거는 이제 내장, 이런 거는 그냥 제거해 주셔도 돼요.
네.
여기서 제가 먹을 거는 요 애 부분, 간.
네.
요거는 잘 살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막 있죠?
네.
요 막을 제거해 주셔야 돼요.
예.
요 막에서 비린내가 많이 나요.
아,
동태는 뭐 비린맛이 거의 없긴 하지만 요 까만 막, 요거 제거 잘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손질해 주시면 돼요. 다 된 거는 옆으로 옮겨 놓고,
네.
저희는 어렸을 때 막 다 끓였는데.
네, 다 끓였다고 생각하지만 어머님들이 다 손질해서 하신 겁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럼요, 그럼요. 여기 요 부분.
그 부분 약간 썼던 기분이 나서.
아, 썼던 부분은 여기 보다 보면은 쓸개가 있어요.
네.
파란 쓸개가 있거든요. 그 부분 때문에 요거는 애, 그 다음에 까만 막은 제거해 주세요.
음,
잘 벗겨지죠?
음,
네, 소금물에 담가서 씻으면 이렇게 깨끗하게 벗겨집니다. 이렇게. 고등어도 안쪽에 보면은 내장 안쪽에 비린맛이 강하잖아요.
음,
그 안에 있는 막을 제거하시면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네.
여기 이제 깨끗하게 내장 정리가 됐어요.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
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 부분 있죠, 여기.
네.
요 부분은 되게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서 드시기도 해요. 이제 머리에 보면은 이렇게 아가미. 지금 보면 아가미가 상당히 깨끗하긴 하네요. 그쵸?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거는 버리고 여기 애간장 할 때 애, 간이에요, 간. 요게 진짜 별미라서 보통은 이렇게 해서 그냥 음식점에서는 요대로 넣고 끓여줄 거예요.
네.
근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제가 하는 방법대로 하면은 진한 국물 맛에 동태찌개를 드실 수 있어요. 여기 있는 핏물 같은 거 있죠?
네.
이런 핏물은 잘 빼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여기는 애만 딱 빼고 내장은 버리고. 이게 먹통이에요, 먹통. 음식을 삼키는 <laughs> 먹통. 요 아가미는 조금 제거해서 이렇게 항상 손 조심하시고요. 조금 녹여서 하시면 훨씬 편합니다. 여기 보면 모래 같은 흙 있죠? 이런 건 다 씻어버리셔야 돼요.
음, 음,
네. 이런 거는 손질해달라고 하면 아마 그 시장에서 잘 해주실 거예요. 머리통이 들어가야 이게 또 탕에 맛이 깊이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머리를 버리고 오기는 좀 아깝습니다. 이렇게 아가미 깨끗이 손질됐고, 여기 이런 거 있죠?
음, 네.
이런 거는 깨끗이 씻어낼게요.
네.
깨끗이 씻어서 다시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깨끗하게 동태를 손질해 놨고요. 애도 한번 살짝 씻어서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끓일 준비를 하면 되는데, 요 생선은 그거 아세요? 푹 끓일수록 맛이 좋습니다.
그럼요. 그래서 매운탕은 제일 나중에 떠서 먹는 분이 제일 맛있게 먹는 거예요.
떠먹는. 맞아요. 그 국물이 제일 맛있어요.
네.
그래서 일단 무랑 동태랑 먼저 넣어서 한번 끓여줄 거거든요.
네. 네.
무를 먼저 좀 썰어 볼게요. 자, 무는 뭐 취향껏 하시면 되는데 저희는 좀 많이, 제가 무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두께는 너무 두껍지 않게 썰어줄게요. 약간 납작납작하게 썰어도 되고, 그리고 약간 두꺼운 감이 있는데 딱 무 베어 먹었을 때 그 맛이 있어서 제가 좀 넉넉히 요거 반 정도만 있으셔도 돼요. 이렇게 한 줌 정도만 있어도 되는데 저는 두 개 다 넣을게요. 솥에다 넣어주시고, 요거 물 지금 1리터거든요. 그리고 고춧가루. 무에 조금 색깔이 배라고 고춧가루 한 반 큰술 정도, 소금도 살짝 3분의 1 큰술 정도만 넣어서 끓여줍니다. 근데 요때 동태를 같이 넣으면은 아무래도 동태살이 부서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국물이 끓을 때 동태를 넣어서 같이 끓여줄게요. 요거 먼저 끓여주세요. 자, 이제 애를 다질 거예요. 저희 엄마는 이 애를 다져서 해주셨거든요. 자, 다지는데 필요한 재료가 좀 있습니다. 어떻게 다지냐면요. 고춧가루 한 큰술 깔아주세요. 그리고 소금 살짝만 깔아주세요. 나중에 새우젓으로 간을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다진 마늘.
다진 마늘이 너무 많이 들어가네요. 네.
네, 다진 마늘 한 서너 큰술.
음.
그리고 요 애를 여기다 얹어주세요. 그리고 요 양념을 다지시는 거예요. 보통은 애를 통째로 넣어서 요것만 달랑 누군가 먹죠.
네.
그렇게 하면 이거 드신 분만 고소하죠. 근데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 국물이 끝내줍니다.
음. 아,
이거는 저희 엄마, 친정 엄마가 할머니한테 배우시고 할머니가 또 그 엄마한테 배우시고 저희 집에서는 이렇게 해서 동태찌개를 끓이거든요. 이게 저희 집 비법이에요. 근데 애만 다지지 않고 항상 이렇게 양념을 같이 다져주셨었거든요. 애가 약간 혹시 비릴 수 있는 맛을 소금, 고춧가루, 마늘이 다 잡아주는 것 같아요.
아, 꿀팁인데요.
네, 요건 꿀팁입니다. 요거는 저희 집만의 비밀.
네. 음.
자, 이렇게 해서 곱게 다져놨어요. 애가 아주 송송송송 이렇게 애는 준비를 해주세요.
음.
비법. 자, 이렇게 무가 끓고 있죠, 국물이.
네.
그때 이제 생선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대가리, 그다음에 몸통도 넣어주시고 푹 끓여주시면 좋습니다.
음.
그 사이에 저는 또 저희 비법 양념이 또 있습니다.
네.
마트에 가면은 막 양념장들이 정말 잘 나와 있어요.
그렇죠.
그런 걸로 하다 보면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약간 진맛이 안 나.
네.
진맛이 약간 안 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 엄마가 생선을 끓일 때 만들어 주시는 비법 양념이 있어요.
네.
그 양념도 해놓으셨다가 숙성해놓고 그냥 한 숟가락씩 한 숟가락씩 이렇게 생선을 조리거나 생선탕을 끓이거나 할 때 쓰셔도 되는 양념이거든요. 요 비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주가 좀 필요합니다. 소주는 어떤 거든 상관없어요.
음.
도수 높은 게 좋더라고요, 전요. 근데 이건 높진 않을 거예요, 아마. 요게 3분의 1컵짜리인데 두 개, 3분의 2컵. 소주 3분의 2컵이에요. 3분의 1씩 두 개 넣었어요. 고춧가루를 2분의 1컵. 여기 금이 있어서 제가 일부러 이걸로 꺼냈어요. 고춧가루 반 컵 부어주세요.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요게 한 4덩어리 정도 되거든요. 4큰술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청주, 맛술 상관없어요. 5큰술. 그러면 4분의 1컵 정도 돼요. 4분의 1컵쯤 이렇게. 제일 중요한 거 맛내기 재료 새우젓 서너 큰술 정도. 저는 가득 3큰술 넣을게요.
하나, 둘, 셋. 많죠? 4큰술은 되겠다.
예.
<laughs> 요 양념을 잘 섞어둡니다. 그러면 소주도 들어가고 해서 변질도 안 되고요. 요 상태로 숙성을 해서 한 달 정도 넉넉히 한두 달 정도 괜찮아요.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고 요걸 가지고 조림, 탕 요런 거에다가 넣어서 드시면 만능 양념장이 됩니다. 이게 지금 약간 물러 보여도 나중에 고춧가루가 불어요. 그래서 빡빡한 양념장이 되거든요. 요거를 숙성해서 하시면 더 좋은데 오늘은 숙성할 시간이 없으니까 요걸로 간을 맞추다 보면은 너무 짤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요거는 이제 적당히 넣고 이제 매운맛이 어느 정도 되면은 그 다음에는 소금 간으로 간을 맞추셔도 되고 새우젓으로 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맛있게 생선 전용 만능 양념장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음.
벌써 빡빡해졌죠?
어, 네.
금방 빡빡해져요. 예. 요게 진짜 단맛도 없으면서 이게 집에서 진짜 엄마가 칼칼하게 끓여주는 그런 맛이 나는 양념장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재료 썰어볼 건데 좀 아쉬운 게 오늘 두부가 없어요.
네.
쑥갓이나 미나리 이런 것도 없어서 좀 아쉬운데 요즘 대파 좋으니까 대파랑 청양고추 요거는 꼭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파를 좀 넉넉히 넣어볼게요. 대파는 그냥 먹음직스럽게 너슬너슬 썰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썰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청양고추. 찌개에는 진짜 칼칼한 맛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청양고추는 없어도 사다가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국물만 우려낼 거니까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사이에 지금 아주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세상에 세상에.
네.
네. 자, 이렇게. 보통 방 보면은 막 거품 엄청 날 것 같잖아요.
네.
근데 깨끗이 씻어냈잖아요. 껍질도 벗겨내고 이러면은 덜합니다. 이런 거품들이 훨씬 깨끗하게 끓일 수 있고요.
그러네요.
자, 요렇게 해서 뭉근히 무가 그냥 푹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끓여주시면은 대가리에서 이제 맛있는 맛이 확 우러나겠죠? 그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안 넣은 게 생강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생강을 그냥 확 넣으면 이게 편썬 생강이면 걸러낼 수가 있는데, 아유, 스팀.
네. 그렇죠.
<laughs> 네, 좋습니다. 이 스팀이 피부에 좋습니다.
아, 아, 예.
예, 음식하는 사람들이 피부가 좋은 이유가 있어요.
네.
그래서 생강을 조금 넉넉하게 한 토를 준비한 다음에 저는 여기다 물을 좀 넣어요. 생강이 편으로 썰면은 씹히지 않고 걸러낼 수 있는데 이렇게 다져서 넣으면 어쩌다가 이렇게 씹히면 그게 또 약간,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우려놨다가 요 즙만 쪼로록 따라서 부어줄게요. 지금 어느 정도 무도 맛있게 익어가잖아요. 그때 만능 양념 일단 한 숟갈 넣어볼게요. 저는 고추장, 된장 이런 거 안 넣었습니다. 요 양념장으로만 끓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살도 어느 정도 익어가고 새우젓 이런 거는 끓이면서 맛이 올라와요. 금방 넣었을 때보다 끓이면 조금 더 짜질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걸 잘 보셔가지고 간이 사실은 얼추 맞아요. 싱겁지는 않아요. 근데 한 반 큰술 정도만 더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애도 소금이 제가 한 3분의 1 큰술 정도 넣었잖아요.
네.
요때 이제 요거를 넣어서 팍팍 끓여줍니다. 요게 비법이에요. 요거를 넣고 다 끓여주면 국물이 걸쭉한 게 끝내줍니다. 애랑 같이 푹 한 번 더 끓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국물 벌써 이제 비주얼이 장난 아니죠?
아, 이제 비주얼까지도 뭐, 네.
국물 맛에 그냥 새우 향도 나고. 자, 간이 맞는지 먼저 한번 볼게요. 기가 막힙니다.
아, 기가 막힙니까?
아, 그럼요. 이 비법이 있어서. 그 다음에 안 넣은 재료 있죠. 생강.
네.
생강 이렇게 불려놨다가 저는 생강즙만 짜투리가 이렇게 딱 씹히면 어떨 땐 기분 좋을 때가 있지만 찌개에서는 조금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편으로 썰어 넣거나 저처럼 다진 생강이 있을 때는 생강즙만. 자, 이제 우리 배피디님 간을 한번.
아, 좋습니다.
시원하고 너무 좋죠?
네.
자, 이렇게 됐으면 마무리. 저희가 안 넣었던 청양고추 국물부터 우러나라고 빨간 고추 막 쑥갓 탁 올리면 비주얼상으로는 거의 이제 음식점. 대파 좀 넉넉히 넣었어요. 저는 여기다 양파 안 넣었어요, 여러분. 양파는 잘못하면 되게 들큰한 맛이 나서 맛을 해칠 수 있어요. 근데 대파는 시원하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소끔만 살짝 끓여주세요. 네, 제가 아까 만든 양념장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요거는 한 4-5번 정도 드실 수 있는 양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은 아주 맛있는 생선 요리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대파도 익었고요. 자, 맛있게 해서
그래서 몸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저희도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전진주표 동태탕이 왔습니다.
맞습니다.
네, 짜잔.
아, 진짜 기대됩니다.
겨울에는 진짜 뜨끈한 동태탕이 진짜 몸을 확 녹여주는 게 최고거든요. 그리고 술, 약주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동태 <laughs> 이런 거 좋습니다. 네.
아, 깊어요.
어때요?
10년 전에 안 깬 술이 다 깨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그런 느낌.
네.
네.
아, 이제 사 먹는 동태탕 있잖아요. 그거 보면 맛있죠.
맛,
맛있는데 왠지 막 인공 조미료로 맛을 낸 그 느낌이라면 우리 전진주표 이 동태탕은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맛이 있어요.
그쵸? 저는 넣지 않아요. 네, 깔끔하고 시원하고 뭐 맛내는 거 소주 맛술, 새우젓, 동태가 가지고 있는 이 동태의 맛을 최대한 살려서 끓여봤거든요.
네. 맛은 맛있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엄마 생각이 더 많이 나네요.
그러니까.
아, 진짜 엄마한테 요거 진짜 레시피를 배워놓은 게 진짜 저는 어떨 때는 진짜 동태탕 집을 해볼까 싶을 정도로 이게 아주 맛이 있거든요.
몸도 따뜻해지고 마음까지 따뜻해지네요.
네.
네. 아, 우리 장모님의 비법을 뭐 6, 7년 만에 맛본 것들이 많습니다. 지금 바빠서 그런지.
죄송합니다. 바빠서.
<laughs> 정말 따님한테 좋은 비법 알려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정밥지기 여러분들도요.
네.
우리 전진주 시표의 비법이니까 꼭 해보시고 따라서 해보시면 맛은 100% 보장이니까 올겨울 따뜻하게 동태탕 끓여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좀 오랜만에 긴 풀 영상 보여드렸죠?
네.
쇼츠만 왜 이렇게 보여주냐? 요즘에 또 쇼츠가 대세라 그래가지고 쇼츠를 했었는데 <laughs> 또 이렇게 긴 영상 기다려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저희가 지금 동치미도 맛있게 익어가고 있는데 동치미가 맛있게 익어가면 동치미 먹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정밥지기 여러분, 네. 오늘도 내 생에 가장 행복한 날 되시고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laughs>
<laughs>